뭐 뿌리는 것 같아. 소금 뿌리는 것 같아.
오빠 여기도 예쁘게 밟으니까
아, 귀여워. 예쁜 띵. 비비 일어났어? 이리 와. 눈을 제대로 못 뜨네. 아, 이쁘다. 나나가 올 거야? 이리 와. 올라. 응? 나나? 나나. 응? <laughs> 네가 왔어? 네가 왔어. 비비. 비비. <laughs> 비비. 날씨 너무 덥지? 뭐 뿌리는 것 같아. 소금 뿌리는 것 같아. <laughs>
아까 많이 날렸는데 지금 좀 덜하네?
응, 좀 뽑아가지고 좀 낫나 봐. 찐따.
늙어서 그래.
<laughs>
나이 많이 먹었잖아. 그치 비비야?
그래도 신기한가 보다.
얼굴 되게 이쁘다. 야, 되게 비, 비비가 되게 막 쓰리디 영상 같이 얼굴이 나온다.
오랜만에 나와서. 응.
그지?
예뻐. 이목구비도 예쁘고.
되게 예쁘다.
그리고 턱받이가 잘 어울려.
그지?
재밌다. 너무 덥지, 구찌야? 후덥지근해, 날씨가. 비비. 비비 오고 있니? 아, 왔다. <laughs> 옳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, 비비. 올라와. <laughs> 재밌지? <laughs> 오, 계단 다 올라왔어? 사 층을?
아,
이야.
뭐야? 옆집 소리?
아이, 귀여워. 비비야, 얼른 저거 하자.
비비야, 나나야.
아, 선 꽂고 하는 거지, 그거. 유선이었나? 유선이네.
유선이네?
야, 엄마, 빨리 와. 저 표정 봐. <laughs> 비비야, 얼른 와, 얼른 와. 응.
없구나.
얼른 하자. 시원하게 밀어줄게. 니 덥잖아. 한 번에 밀어줘야 돼요?
아, 뭐 큰일이네?
꽉 찼다.
나 도망간 거 봐.
응?
나나.
나나가 요즘 눈치가 빨라져가지고. 응? 비비야, 벌써 시원하지 않니? 응?
<laughs> 어머, 그만 웃어. 왜?
그만해.
저것도 자꾸 발로 까버리네, 그냥.
깜짝이야.
<laughs> 야, 엉덩이 가리지 마.
진짜 너 건 아니야, 이거.
아, мя우.
내 거야.
아이고, 말 뻔했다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정신없어.
아, 승질 잘 부려요. 그냥 마약 먹어, 마약.
<laughs>
<laughs>
나나는 똥똥해서 털도 잘 밀리네.
이야, 잘 밀린다.
엄마 꽉 찼다. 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. 우와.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히히히. 귀여워. 비비야, 빨리 마무리하자.
대표폰.
아, 우리 비비 확실히 살이 없다.
대신 오빠 여기도 예쁘게 다듬어줄게.
백숙 두 마리. <laughs> 비비 백숙. 좀 시원하지? 아니, 나나도 시원하지? 응. 응? 뒷모습이 많이 달라지셨네? 응? 아이, 싫어. 하지 마. 알겠어. 미안해. 안 할게. <laughs>